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마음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찬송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오십사 쪽입니다. 제가 말씀 읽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예수도 알게 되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시고 주님이 밝혀주셔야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오니 주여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더욱 예수 알아 예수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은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중풍병자를 고치신 예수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네 사람의 믿음을 보셨다라고 하시며 고쳐주신 하나님의 이 기적의 사역 속에 우리는 한 가지 더 이 사역에 대한 예수님의 뜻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병의 치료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죄 사하는 권세가 있음을 사람들로 알게 하시기를 원하신 것을 우리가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계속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알게 밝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의 말씀을 듣지 아니한다면 예수님은 누구신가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비밀은 예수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람 관계 속에서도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의 눈짓, 몸짓, 발짓을 통하여 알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말을 통하여 그 사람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사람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속의 의미가 무엇인지, 마음의 상태가 무엇인지, 기분의 상태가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짐작하였던 그 짐작만으로 우리는 그 상대방을 다 알 수, 다 알고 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지금 오늘 이 본문에서도 예수님을 보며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서기관들이 앉아서 육 절에 마음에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나님 한 분 외에 죄 사할 수 없는데 이 사람은 이렇게 신성 모독을 하느냐라고 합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오해를 하게 됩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그릇된 이해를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람과의 의도와는 다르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죄 사하는 권세가 있노라. 그것을 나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도 알기를 원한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죄 사하는 권세가 있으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가 우리의 메시아 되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주님이 되시며 주인이 되신다라는 겁니다. 나의 주인이 되신다면 나의 죄에 대하여도 사할 권세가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나의 생타 여타를 그분 주권 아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가 예수님을 얼마나 더 알기를 노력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이 중풍병자는 죄 사하는 권세를 알게 하시기는 우리 예수님의 그 의도와 함께 그 죄 사함과 함께 몸의 병이 낫는 은혜를 얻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문제 가운데에 하나님의 의도하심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원함은 이쪽에 있지만 하나님의 바람은 저쪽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원함과 바람 속에 우리가 무엇을 기대하여야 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기대해야 합니다. 그가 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이지 나의 바람을, 나의 원함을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다면 결코 나의 기대함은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 기대하는 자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기를 원하시며 기다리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기다린 곳에 이 중풍병자가 네 사람에 의하여 왔습니다.
그랬을 때에 예수님은 그에게 예수님의 원함을, 예수님의 바램을 나타내십니다. 그것이 바로 죄사함이었습니다. 만약 그의 육신이, 그의 병이 치료함을 얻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그는 바로 구원함을 얻었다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사랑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원함과 바램을 기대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원함과 바램을 던져버리고 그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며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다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 집으로 가라 하는 그 명령 속에 주님은 이것을 바랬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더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하라. 예수 그리스도 제자가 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나의 원함과 바램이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나의 원함과 바램을 이 중풍병자와처럼 꼼짝달싹 못하도록 자신을 얽어맬 수 있는 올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은 그 올무를 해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올무에서 벗어나는 우리를 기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죄사함의 선포이며 예수 그리스도가 그 중풍병자에게 주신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더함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꼼짝달싹 못하였던 그 몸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몸이 된 것입니다. 죄와 사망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유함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죄의 권세에 놓여있지 않고 사망의 늪에 빠져있지 않습니다. 예수 믿은 우리는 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주장하고 다스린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예수님이 계신 그곳에 예수님과 함께 하였을 때에 그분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집으로 가라. 주 예수를 믿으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의 복음의 사역의 첫 시작이 바로 죄사함의 선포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의 원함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가라. 네 집으로 가라. 네 처소로 가라. 내가 거하는 곳으로 가라. 내가 있는 그 땅으로 가라. 그리하여 너에게 행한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를 증언하고 증거하라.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은혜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증거들의 내용들입니다. 그 증거들의 내용들을 우리 속에 담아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기를 원하시는 당신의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우리도 오늘 또한 하나님을 만나며 그의 말씀 속에 거하고 또한 세상으로 나아가 예수 증인 되는 증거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뜻을 생각합니다. 주님이 원하심이 무엇인지 발견합니다. 이 자리에 머물고만 있고 싶었던 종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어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명령하시는 그 말씀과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기대함에 함께 참여하고 동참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이끄시고 은혜 주시어 나의 원함을 벗어버리고 주 안에서 자유함 속에 온전히 예수 증거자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